예, 먼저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메인 화면이 보입니다. 먼저 프로그램 관리로 들어가셔서 환경 설정 부분을 설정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톱날 두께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톱날 두께를 원하는 사이즈로 입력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판 재단 버림 사이즈는 지금 현재 별 의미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그냥 두시면 됩니다. 예. 이제 좌측에 보시면은 작업 현장과 작업 현장에 관련되어 있는 작업 분류가 여러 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 작업 분류를 등록하는 이유는 각 현장별로 작업 시기별로 1차, 2차로 분리되는 경우가 있고 재질과 색상별로 따로 재단해야 하는 경우에 각각 작업 분류별로 나눠 등록 관리하는 겁니다. 샘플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색상을 가지고 우측에 주문판 리스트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샘플 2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 색상을 가진 판을 주문판이 우측에 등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럼 작업 현장부터 주문판 입력까지 간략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작업 현장이 등록되어야 합니다. 작업 현장 리스트에서 입력을 클릭하시면은 작업 현장 내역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빨간 테두리가 되어 있는 곳에 먼저 입력하셔야지 나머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작업 현장명을 입력하겠습니다. B라고 등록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입력 안 하셔도 별 의미는 없습니다. 저장하시면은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작업 현장 B에 관련되어 있는 작업 분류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먼저 1차 작업이라고 하겠습니다. 색상은 화이트로 합니다. 그리고 제작 리스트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간편 리스트와 간편 리스트는 아래처럼 품명 WH 수량만 간단하게 입력해서 재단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고, 디테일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W1부터 W7번까지, WH도 H1번부터 H7번까지, W 플랜지, H 플랜지 따로따로 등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작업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먼저 간편 리스트로 간편하게 입력해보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저장하십니다. 저장하셔서 품명을 밑에 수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내용을 입력합니다. A-1.
이런 식으로 계속 입력해 나가시고 원하는 만큼 등록되셨으면 보내기로 저장을 합니다. 임시 저장된 내용이 완전하게 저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쭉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설명상 등록된 거 삭제하고 미리 만들어져 있는 엑셀 파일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엑셀 파일 같은 경우에 형식이 먼저 품명과 WH 수량으로 구성되어 있는 파일을 여셔서 드래그를 하십니다. 원하는 만큼 드래그를 하셔가지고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복사를 하시고 엑셀 내용 붙여넣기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형식대로 그대로 읽어옵니다. 읽어온 값을 이제 보내기로 저장을 해봅니다. 저장을 하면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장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다시 디테일 리스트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2차 작업이라고 하겠습니다. 간편히 블랙이라고 하겠습니다. 설명드렸듯이 디테일 리스트로 선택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그러면은 2차 작업은 아래처럼 등록됩니다. 아래 디테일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수작업으로 입력하시기가 불가능합니다. 입력을 하시면 여기 파일 1을 선택하시면 W1, H1 하나가 되고 5를 선택하시면 1번부터 5번까지, 6으로 선택하시면 6번까지, 7번 선택하면 7번으로 됩니다. 일단 5가 기준이니까 5로 잡고 입력하시는데 디테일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수작업으로 입력하기가 불가능합니다. 내용도 많아서 보통 엑셀 작업을 먼저 하시니까 엑셀 파일을 열어서 이와 같이 W1부터 W5, H1부터 H5 수량이 등록되어 있는 파일을 여시고 원하는 걸 수량까지만 드래그 하셔서 복사를 하십니다. 하셔서 엑셀 내용 가져오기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값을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여기 저장할 내용이 있습니다라고 알림이 뜹니다. 그럼 저장 내역을 저장하시면은 저장이 완료된 겁니다. 그럼 1차 작업의 경우에는 간편 리스트로 이렇게 등록되어 있고 2차 작업은 디테일 리스트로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수정하실 때는 원하는 걸 선택하시고 수정창을 열고 내용을 수정하시면 됩니다.
간편 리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하는 걸 선택하시고 수정을 누르시면 이 내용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일단 재단 작업을 먼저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작업 간편 리스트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재단 작업을 클릭하시면 화면이 나타납니다. 재단 작업창이 무결과 있고 결무늬가 있는데, 무결로 입력하셔도 여기 이 상태에서 무결하고 결무늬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무결로 하시면 입력한 사이즈와 관계없이 높이, 길이 따라 방향이 자유자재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결무늬를 해버리면은 입력하신 그대로 배치가 되기 때문에 손실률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일단 무결로 선택하시고 톱날 폭은 아까 설정한 대로 그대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다량판 모아서 일괄 재단이라는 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합이 최적 조합과 세로 방향 우선, 가로 방향 우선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최적 조합이 최고로 잘 됩니다. 근데 한 번씩 하시다 보면은 불편할 정도로 재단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세로 방향 우선이라든지 가로 방향 우선을 해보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 대부분 최적 조합으로 하는 게 거의 99% 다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재단 방식에 원판 생성 재단과 규격판 재단이 있습니다. 규격판 재단은 말 그대로 폭과 길이와 수량만 입력하시면은 그 판 내에서 재단을 실시하게 됩니다. 물론 수량이 떨어져 버리면 그 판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일단 원판 생성 재단부터 실행해 보겠습니다. 원판 생성 재단에서 높이가 폭이라 그러죠. 예, 높이라 하시 폭이라 일단 폭으로 기준 잡겠습니다. 1020, 1250, 1575 나머지 입력하셔도 됩니다. 1200이라든지 1100 이렇게 입력하셔도 됩니다. 입력하신 내용을 저장을 해버리면은 저장이 됩니다. 예. 불러오기 읽기 하면은 읽기가 되고, 내용을 지우시고 필요 없는 내용이니까 저장하시면은 다시 요 고정됩니다. 그리고 여기 입력된 그 높이를 원하는 사이즈만 선택하십니다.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이 높이는, 이 폭은 그 재단 작업할 때 전혀 재단 옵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1020, 1250만 폭을 가진 원판만 사용됩니다. 그리고 최소폭과 최대폭이 있는데, 최소폭은 이 이상 판은 생성, 이 이하는 판은 생성되지 않고, 최대폭은 4000mm 이상은 생성되지 않는다 소리입니다. 1500에서 4000 사이에 간격을, 생성 간격을 400mm 간격으로 계속 생성해서 판을 생성하기 때문에, 원판을 생성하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옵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1500에서 4000, 5000까지 하시니까 원하는 폭을 주문판 사이즈에 따라서 입력하시고 여러가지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허용 손실률은 30불로 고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손 안 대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큰 길이와 짧은 길이가 있는데, 짧은 길이에서 큰 길이 되는데, 큰 길이부터 짧은 길이로 생성하시면은 먼저 큰, 그러니까 최대폭 4000 기준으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판을 생성할 때. 그래서 생성 결과, 재단 결과가 대부분 최대폭에 가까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 반대로 짧은 길이로 선택하시면은 대부분 1500에서 높이 이 생성 간격별로 3000에서 1500에서 3000, 4000까지 증가하면서 생성하기 때문에 대부분 최소폭으로 재단이 많이 됩니다. 옵션을 원하는 대로 선택하시고 재단하시면 됩니다. 먼저 재단 작업을 실행, 기본적으로 설정된 상태로 재단 작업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재단 작업 시작하시면 작업 진행됩니다. 작업 재단이 완료되었습니다. 예, 완료되면은 재단 결과 보기로 바뀌어 버립니다. 클릭하시면은 예, 재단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재단 결과가 손실률과 표시되고 수량과 원판 수량과 원판 내용이 표시됩니다. 여기 보면 높이와 높이부터 작은 높이부터 작은 폭부터 길이별로 정리됩니다. 그리고 사용된 수량이 표시되고, 예, 그 다음 재단 결과인데 이 재단 결과 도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W부터 높은 것까지 길이별로 짧은 작은 것부터 큰 것 쪽으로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렇게 1250에 4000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 단행판 아까 보셨듯이 단행판 모아서 일괄 재단을 이라는 걸 옵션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한 원판에 모여서 B5라는 수량을 예, 세 개가 들어간 걸 원판 3개를 생성하라고 소리입니다. 나머지 남은 거는 다른 곳에 배치합니다. 이걸 선택해 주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택해 주시면은 재단 작업이 굉장히 빨리 끝나고 실제 재단 작업할 때 편하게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재단 결과를 보시고 인쇄하실 때 전체 인쇄를 누르시면 되고, 인쇄는 선택 인쇄는 1페이지부터 6페이지라고 입력하면 1번부터 6페이지까지만 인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1번, 3번, 4번 하시면은 1페이지와 3페이지와 4페이지만 인쇄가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뭐 폭 맞춤, 화면 맞춤, 확대, 축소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PDF 파일 저장이 있습니다. PDF 파일로 저장하시면은 다른 거래처와 주고받을 때 파일 내용을 주고받을 때 편리하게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PDF 파일로 저장하시면은 완벽하게 이 동일 화면, 한 화면 그대로 PDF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예. 다음에 또 재단 작업을 실행해 보시고 규격판을 재단해 보겠습니다. 폭을 길이 1050개를 하시고 이렇게 내용을 입력합니다. 예. 간편하게 3500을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지금 그 원판 리스트 저장으로 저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장을 하실 수 있고 원판 저장 불러오기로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불러오셔도 됩니다. 예. 이거 저장을 하시면은 이렇게, 예, 날짜별로 이렇게 딱 시간별로 저장됩니다. 예. 그리고 불러오실 경우에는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내용이 불러집니다. 예. 금방 등록한 내용을 불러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작업이 진행되고 완료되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예, 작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보시면, 예, 원판 리스트에 보면은 폭과 길이별로 사용 수량과 표시가 됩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 크기별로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크기별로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재단 결과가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일하게, 예, 한쪽에 몰아서 재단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파이버가 4장 들어간 게 2장이라 소리입니다. 이게 아까 설명드렸듯이 다양판 모아서 일괄 재단하는 옵션 때문에 이런 형태로 결과가 완성된 겁니다. 여기도 PDF 파일까지 사용한 방법은 똑같습니다. 예. 그리고 재단 작업이 완료되면 보는 것 같이 이렇게 재단 결과 리스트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원한 결과를 보고 싶으면 날짜와 시간을 참조하셔서 결과 보기를 하시면 아까 재단한 결과가 그대로 보여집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2차 작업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 재단 작업은 아까처럼 뭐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수 있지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높이 두 개를 선택하고, 예, 이게 선택하시면은 최적화된 상태로 조합이 됩니다. 그리고 판을 높이를 많이, 폭을 많이, 많이 넣을수록 속도가 자꾸 느려집니다. 최적화된 판을, 근데 웬만큼 하고는 속도하고 그렇게 차이 안 나지만은 주문 판수가 상당히 많을 경우에는 시간상 잘 생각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 상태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예, 나머지 옵션은 그대로 하겠습니다. 모아서 재단, 손실 그대로 큰 길이, 짧은 길이, 예, 작업해 보시면은, 예, 작업이 완료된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게 다량판 모아서 일괄 재단이라는 옵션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예, 결과고요. 그 다음에 제가 교육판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불러오기 하셔가지고 이걸 불러왔습니다. 요 종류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재단 작업을 진행해 보시면, 예, 결과가 완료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예, 재단 결과가 이렇게 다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재단 결과 완료된 거는 여기도 재단 결과 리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결과 보기 하시면은 아까 화면이 그대로 보여집니다. 예, 이상입니다.